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그 색종이를 그 막 규칙대로 접지 않고 막 한번 접어볼 겁니다. 막 접어서 무슨 결과물이 탄생할까요? 그죠? 자, one, two, three, let's go. 일단 색종이 한 장 꺼내주겠습니다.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이 색종이 양면, 양면입니다. 양면인지 모르고 접어볼까요? 해놓고 일단 이거를 네모를 일단 한번 접어줄게요. 막 접기 해봤더니 결과물이 어떻게 탄생할지. 자, 다림질 한번 쭉, 자, 다림질까지 쫙 해주세요. 자, 다림질까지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선에 맞춰서 종이를 한번 막 접는 겁니다. 지금 이거 뭐가 나오면 뭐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올 것 같네요, 저는. 자, 이렇게 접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줄까요? 접어볼까? 여기 한번 다림질로 해볼게요. 이게 사이즈가 좀 안 맞긴 한데 뭐 괜찮아요. 그다음에 요거를 아, 여기도 조금 막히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약간 이쪽도 한번 접어줄까요? 어떤 결과물이 탄생할지 모르겠지만 선을 맞춰서 어떤 결과물이 탄생할지, 제가 만약에 좋은 결과물이 탄생하시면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와우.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꼬꼬 꼬고기. 여러분들 보시기 전, 그 다음에 보시기 전에 뭐 부탁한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꾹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 이렇게 합쳐주시고요. 이렇게 말입니다. 따라하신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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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이지. 줄 하나 생겼죠. 줄 하나 생기고 줄을 하나 생겼으면 반대쪽도 한번 접어줘야겠죠. 응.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색종이를 엄청 못 접어가지고. 구독을 하시면 제가 유튜브 영상을 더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도 한번 접어줄까요?
자, 지금 보시면 선이 엄청 많이 생겼죠. 제가 이거 막 접어야 되니까 여러 여러 걸어 여러 걸어 한번 접어줄까? 여러 걸어 여러 걸어. 잠시 뒤에는 약간 어려운다고 해서 카메라를 잘 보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색종이 접기를 해봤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약간 지금 저기가 좀 이상해져. 자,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거 페브리즈 광고 아닙니다. 집어둘게요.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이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너무 듣고 싶다고 하시면 제가 설명 영상을 따로 올리겠습니다. 예. 음, 설명 영상 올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어떻게 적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그러면 일단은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한번 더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받침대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해줬고요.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 선을 꼭지점 이렇게 내려서 한번 접어볼까요? 그럼 어떤 모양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뒤집어 보면 어 그럴싸해요. 응? 자, 여러분들 이 아주 큰 정사각형 색종이가 이 자그마한 정사각형 색종이를 변했습니다. 뒤에 보시면 정말 대단하죠. 어, 막 접었는데 그럴싸해요. 이 작품. 이 작품 영상 올려도 사람들이 많이 보고 따라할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접어보는데 이거 설, 설명하는 방법 안 올려놔서 설명하는 방법 <clears throat> 중간에 비우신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서 한번 적어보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안녕!